예, 이제 녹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냥 요렇게 그냥 들고만 다니시면 됩니다.
그냥 멈추면 그냥 계속 요거.
예, 예, 그냥 계속 치-, 촬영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제 저희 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, 예. 근데 이거 방향을 <laughs>
아, 예, 방향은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편집할 때, 예, 예.
제, 제가 노출이 되게끔 해야 되는 게 아니죠?
아, 아, 이거는 집사님 노출이 안 되려면 머리로 이렇게.
아, 이렇게 해야죠.
네네.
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가요? 이렇게?
아, 이거 어차피 상관이 없습니다.
아, 예, 예.
어차피.
알겠습니다.
아, 이거 배터리가 없나 보다.
충전기를 가져올까요?
아니요, 그냥, 그냥, 그냥 찍어야 될 것 같아서. 집사님 팔 안 아프세요? <laughs> 괜찮으세요?
괜찮습니다. <laughs> 아직.
어, 삼백육십 도 카메라.
어,
한피디님께서는 여기 정물오름 와보셨나요?
아, 처음입니다.
아, 그러세요? 아주 중요한, 중요한 걸 찍고 계시네요.
우리 유년부 친구들에게 정물오름을 소개하기 위해서라면은 이 정도는 뭐
아, 풀샷으로. <laughs> 앞에 계신 우리 임치목 선생님은 지금 뭐 촬영을 하시나요?
지금 임치목 선생님 하고 계신 카메라는 삼백육십 도 카메라입니다.
어, 나무에 안 닿나요? <laughs> 와, 유년부에 정말 엄청난 기술들이 다 동원이 돼.
그야말로 눈이 뒤에도 달려있는 카메라입니다. 지금 이 화면 보시고 있는 유년부 친구들은 꼭 화면에다 손가락을 대서 이렇게 이렇게 돌려보세요.
<laughs> 음, 편집이 잘 나와야 될 텐데. <laughs> 어, 근데 임치목 선생님께서는 약간 성화봉송 주장처럼. <laughs>
이렇게 해도 맞는 겁니까, 지금?
아, 예, 그럼요.
이렇게 가는 거죠?
네. 방금은 이제 숲터널을 지난 것 같은데.
이 목재 테크가 아니고, 이건 그 야자 타일로 <laughs> 깔려 있는데, 여기.
목재 아까 잠깐 나온 것 같은데. <laughs> 저쪽 건너편 저 오름이 그 옛날에 이효리 씨가 올라갔다고 해서 유명한 오름. 저게 금오름인가? 네, 금오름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역시 연예인이 왔다 가야 오름도 유명세를 타는 것 같습니다.
동쪽에 가면 그 백약이 오름이라고 그 있지 않습니까?
네네네.
이효리 씨. 그래서 거기도 마, 마찬가지로 그 다녀갔다 그래갖고
네네. 백야기도 너무, 너무 아름답죠.
이름이 백약, 백 가지 약초가 있다 그래갖고 <laughs> 백약이 오름이라고 하던데.
아, 그렇습니까? 어, 그래도 뻥 뚫려 있어서 좋네요.
예.
목사님, 근데 이렇게 오름이, 오름을 우리가 문화로 봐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? 문화유적으로?
모르겠는데요.
<laughs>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러나 우리가 조금 보호해야 되는 오름은 맞는 것 같아요. 네. 아, 네, 경치가 너무 좋은데. 벌써 정상이 다 와가는 것 같은데요.
여기는 해발 몇 미터나 되는 오름인가요?
어, 사백, 아까 사백오십오 점 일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.
어.
그래도 이 정도면 만만하죠.
그죠. 이거 아이들도 같이 와서 오르기에 뭐 한 십 분, 십오 분, 이십 분 이내에는 예, 예, 가볍게 오를 것 같아요.
네. 네, 네. 맞습니다. 네.